네, 어머니 추모공 다녀오면서 간식만 먹고 식사는 안 사 먹었습니다. 와서 아버님이랑 우리 짜장면 곱빼기 하나랑 잡채밥이랑 해서 세 명이 아버님과 며느리와 아들과 먹습니다. 어머니 추모공 갔다 와서 촬영해 온 거 이렇게 찍으십니다.
맞아. 둘이 다 알았어.
예?
둘이.
예. 촬영해 온 거 보십니다.
아,
추모공원 어머니 3주길 앞두고 다녀온 화성 환백산 추모공원 영상 보십니다. 아버님 잡채밥 이것도 좀 뜯어놓고
왔어, 왔어.
잡채밥이랑 짜장면 시켰어요. 예, 오면서 시켰어요.
야,
아버지 점심 혼자 죽도
아, 이거 먹음직하다.
호박죽 해서, 예? 먹음직해 아버지 먹음직해요. 밖에서 먹느니 이렇게 안에서 먹으면 좋지 뭐. 돈 많이 안 들이고.
아, 반도 못 먹어.
에, 아버지 반 떨어져. 야, 짜장면이 이렇게 어둡냐? 짜장면이.
뜨거워. 어, 뜨거워.
자, 아버지 반도 못 드시. 비벼가지고. 잡채밥. 어이구. 야, 이거 짜장면. 그릇이 멋지네. 선풍기 틀고 에어컨도 틀어요. 이쪽에. 닫고 계시면 덥지. 에어컨 틀고 쫙 열립니다. 비비고 비비고 비비고. 어이구, 짜장면 곱빼기가 우리 뭐 잡채밥이랑 이렇게 나눠 먹으면 맛있겠네요. 저도 한번 짜장면 더 주면 좋을 텐데. 그래요. 됐어. 짜장면도 드세요. 이거 잡채밥도 다 못 드시겠는데 많아서. 이런만 있어요. 며느리 먹으라 그러네요, 아버지. 아이고.
아버지 맛있게 드세요. 응.
단무지, 국물. 야, 짜장면. 또 드시고. <laughs>